안녕. 내 이름은 차리. 나는 부모님을 잃어버리고 혼자 살고 있었다. 그런데 일주일 전에 엄마라는 사람 두 명이 찾아와서 어이, 유전자 검사를 하기로 했는데 엄마 두명다 연락이 안 돼. 아휴, 이렇게 나는 그냥 버려진 건가? 어, 엄마 생겨서 되게 행복했는데. 아휴, 오늘도 어, 경찰관 아저씨께 우리 엄마 어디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겠어. 아, 아저씨 혹시 우리 엄마 보셨어요? 미안하다. 오늘도 아직 연락이 안 왔구나. 아 진짜요? 아 대체 엄마라고 했던 사람 두 명은 어디 간 걸까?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연락 한통 없고 말이야. 그냥 지나가다가 장난친 거였나봐. <laughs> 엄마 생겨서 하루 동안 완전 회복했는데. 아, 그럼 뭐해? 없는 걸. 오늘부터 다시 그냥 혼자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냥 나는 평생 혼자 살 운명인가 봐. 좀 늦어 버렸네. 아직까지 아직도 있으려나. 아. 아 똑똑. 아, 아, 뭐야. 아, 누, 누구세요? 어 어? <laughs> 어? 어? 어, 어! 아! 어, 아 죽겠네. 어, 어. 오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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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왜쉬웠어요 아, <laughs> 그, 그게 어, 어, 엄마가 좀 사정이 있었어, 어른의 사정이라고 아, 좀 아, 있어가지고 좀 걸려 버렸네. 괜찮니? 네, 아 근데 그 음. 검사하기로 하고 엄마가 둘다 사라져가지고 엄청나게 놀랐단 말이에요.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그 여자는 안 나타났어? 네, 일주일째 아, 그래? 여기에 하나도 안 보였어요 한 번도. 아 그거네 자기 아들 아니라는 거알고선내뺀 거네. 아 근데 오, 역시 응? 엄마도 내가 내 진짜 엄마면 다음 날 바로 왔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문제가 좀 있었어 아, 어른의 그래. 사정이 좀 복잡했어. 아, 나도 당연히 너 빨리 데리고 오고 싶었지. 아, 근데 어, 어, 어. 아이, 아, 아, 미안하구나. 아, 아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응. 엄마와 아들 사이가 증명된 거 맞죠? 그렇지 그렇지. 이제 우리 응. 아들은. 응. 응. 엄마 집 가서 같이 살면 돼. <laughs> 진짜요? 아 근데 우리 집에서 그래. 챙겨야 될게 되게 많은데. 어, 뭐가 어. 있어? 어. <웃음> 어. 어. <웃음> 아, 바로 가면 될거 같아요. <웃음> <웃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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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네. 가자 나 <laughs> 엄마 집 어디인데요? 빨리 가 봐요. 그래 이쪽으로 가자. 네. 와아아 아, 왔다. 아, 아저씨저 엄마 왔어요. <laughs> 부럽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엄마 바로 바로 가요. 바로 가요. 그래 그래 가자구나. 엄마 근데 저번에 얘기했을 응. 때 집에 완전 뭐 없다 그랬었잖아요. 그렇지 엄마 집도 그렇게 호화스럽지는 않단다. 아 그래요? 아 괜찮아요. 우리 둘이 오손도손 살면 되죠 뭐. 그래 우리 아들 위해서 엄마가 응. 열심히 일하도록 할게. 어예 빨리 갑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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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가 가. 가자 가자 가자. 아 드디어 엄마가 왔다. 엄청나게 오래 걸렸어. 빨리 엄마네 집 가서 어, 엄마한테 맛있는 거 해줘야지 엄마 같이 가요 아, 오, 빨리 와 네네넹 아좀 멀었네 다리는 아, 괜찮니? 네 괜찮아요 엄마 근데 여기 집들이 응. 다 큰데요? 아니야 엄마 집 그렇게 크지 않아 아, 일단 그래요? 거의 다 왔어 일로와 일로, 아, 일로와 네. 아네아 대체 어떤 집에 사시길래 자다 왔단다 에? 어디요? 뭐? 여기가 엄마 집이란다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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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마! 응? 아 분수대가 우리 집보다 큰데요? 아, 그렇니? 어, 아, 뭐지? 여기 분수대, 그치? 근데 그렇게 어. 크지 않아. 어, 이게 크지 않다니? 우와! 나 완전 부자집 아들이었나봐. 릴리, 들어, 들어오려. 예. 그래. 오, 자동문. 오, 아, 우리 집도 자동문이긴 하지. 아. <laughs> 엄마! 근데 저 응? 오래 걸었더니 배가 고파요. 럴것 같아서 네. 어, 엄마가 사람 좀 시켜가지고 음식 응응. 좀 만들어놨어 일로 할라 할라. 별건 아닌데 네. 어, 일단 돼지 통구이랑 돼지 통구이랑 그리고, 그리고 치킨이랑 치킨이랑 그리고 비타민 보충을 하기 위해서 우리 응. 아들을 위한 과일. 와 대박. 와 어, 어, 이, 이 돼지 한 마리를 다 먹어요 내가? 그래 그래 그 동안 먹고 싶은 것도 많이 못 먹었을 텐데 아, 이상한... 찬이 위해서 에, 에, 에. 이것저것 준비해봤어. 와 짱이다. 아 근데 저 어려가지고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 어 어. <웃음> 어. 어. <웃음> 어, 우 맛있다. 아니, 순식간에 아, 아, 아 많이 배고팠구나. 목성이 아주 대단하네. 아, 그러게요. 엄마 저 평소에 음. 못 먹고 살아가지고 키도 쬐깐하잖아 이렇게. <laughs> 이제부터 많이 먹으면 돼. 아, 아, 아 그리고 네. 우리 네. 찬이 위해서 찬이 네. 방도 마련해놨어. 헉, 에이, 대박 내방와오 이거 2층 있어요 오. 에이, 여기 찬이 방도 짠. <laughs> 와 대박 와 창문이 있어. 어. 어. 창문도 <laughs> 있고 엄청 큰 침대 그리고 찬이 이제 공부도 해야 되니까 책상도 준비해놨단다. 와 대박 엄마 근데 저 응? 옷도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잠깐만 기다리려. 아 어, 엄마가 웃음 깜빡했네. 엄마가 아, 뭐, 다음에 사과지고 올게. 아 그래요? 응. 그러면 저 침대 한번 누워봐도 될까요? 저 우리 집에 있는 침대는 다 망가져가지고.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와, 한번 누워봐. 와, 엄청 폭신폭신하고 편할 거야. 와 완전 잠들 것 같아요 엄마. 아, 아 그래 많이 피곤했을 텐데 일단 쉬고 이따가 엄마가 아. 또 맛있는 밥 해줄게. 네. 누워서 쉬고 있어. 저 좀만 잘게요. 그래 그래 잘자려네와 대박이다 이런 침대에서 자게 되다니 아, 어쨌든가네 음, 혼자 살았었지만 엄마를 찾아서 정말 다행이야 게다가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사는 엄마라니 아 좀만 자고 후딱 일어나서 엄마한테 놀아달라 그래야지 아아잘 아, 잤다 아 뭐야 어, 벌써 밤이네? 아우, 다리 저만큼이나 떴잖아? 아이, 진짜. 어, 뭐야? <laughs> 내 옷은, 어, 내 옷이 바뀌었다! 어, 그리고 이 책상도 없었는데? <laughs> 아, 내가 자는 사이에 엄마가 옷도 갈아입혀주셨나보다. <laughs> 역시 엄마야. 아이, 그러면 엄마한테 놀아달라 그래야지. 렐렐렐렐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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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엄마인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엄마가 이 시간에 어디 가시는 거야? 어? 어? 지하실? 아이, 아까 엄마가 지하실에 대한 얘기는 안 해주셨는데? 어, 어 뭐야, 여기 무서워. 어, 뭐지, 여기? 어, 어? 왜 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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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어, 어 엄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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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저 그냥 엄마 따라왔어요. 여기는 들어오면 안 되는 것이야. 어? 어? 엄마, 무섭게 왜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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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깨끗하게. 아... 아... 뭐지? 어... 여, 여긴 어디야? 어... 어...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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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너... 너는 누구니? 아 안녕... 어, 반가워... 아, 아, 아... 일단은 넌... 너도 여기 붙잡혀 온 거야? 어... 부, 붙잡히다니 뭔 소리야? 나는 엄마 따라왔어 아 아무것도 모르고... <laughs> 빨리 나도 집에 가고 싶다... 어? 집에 가고 싶다니 뭔 소리야? 어... 엄마! 어... 엄마, 어? 아, 벌써 서로 이야기나안니 예, 아, 이, 얘네들 다 누구예요? 어, 부잣집 딸, 뭐 아들 그렇게들 부르지? 생각해 보니까 저 교복 완전 부자 학교 부자 학교 교복인데 이거, 어? 그렇지, 그렇지. 정말 정말 부잣집들만 가는 네. 그런 학교 애들이지. 아, 근데 근데 저... 왜? 나는 왜 여기 가둬놨어요? 아 얘네들은 왜 여기 갇혀 있는 거고요? 그거야. 너도 부잣집 아들이니까 데려왔지. 에? 아 음, 잠시만 부잣집 아아이 엄마가 내가 내 엄마가 아니라는 것처럼 얘기하시네요. 야. 어? 내 얼굴을 봐. 내 나이가 몇 살인데 벌써 결혼해서 자녀를 낳니? 어? 응? 아아이 그. 그럼... 아, 어? 아 누구예요 그러면? 당연히 나는. 뭐, 흔히 납치범이라고 얘기하는데, 나 너희를 가둬놓고 부모님한테 돈을 뜯어서 이렇게 호화스럽게 살고 있지. 어? 응. 아니, 그러면 얘네들 다 지금 잡혀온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어, 잠깐만. 응, 응. 그러면 혹시, 아니, 그러면! 내 진짜 엄마 어디 갔어요? 아, 너무 그렇게 해서 엄마가 손을 좀 썼어? 아들? 어, 뭐, 뭐야? 그러면 저 사람이 내 진짜 엄마가 아니라 사실은 납치범이었다는 소리야? 아안 돼. 고마워. 덕분에 내가 두둑하게 좀 챙길 수 있게 됐어. 아무튼 여기서 잘 지내고, 뭐 가서 내가 꺼내주던 가 말던가. 뭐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지만, 그러면 여기서 잘 지내. 어허~ 살려주세요. 뭐야? 나 여기 갇혀서 평생을 살아야 되는 거야? 하, 그냥 혼자 살걸, 아하하하.